매달 갚아야 하는 주택 그 원리금, 주택담보대출 원리금과 그리고 언제 잘릴지 모르는 직장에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. 겉으로 볼 때는 좋은 집에 비싼 외제차 끌고 다니니까 되게 삶이 평온하고 안정적이고 되게 남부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좀 많이 다른 사람들, 궁핍하고 언제 어떻게 내몰릴지 몰라서 불안에 떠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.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참 씁쓸하죠. 굳이 그렇게 살아가야 되나, 그게 정말로 잘 사는 모습인가 라는 좀 안타까움, 의구심 이런 것들이 들기 마련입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다들 풍요롭고 다 좋게 근심 걱정 없이 다 잘 지내는 것 같지만 생각과 다른 모습들이 많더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어떻게 사는 게 좀 더 현명한 모습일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좀 더 현실적이고 실리적이고 좀 상황에 잘 맞게 우리의 삶을 끌고 나가야, 그렇게 지내야, 그래야 무탈하게 별일 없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살아간다라는 걸 너무 좀 안일하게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더라는 겁니다. 제가 이제 모 주택 이제 경매에 나와 있는 물건들을 봤는데요. 깜짝 놀랐던 게 대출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농협에서 십이억을 대출받고, 모 저축은행에서 또 구억을 대출받고, 그리고 또 뭐 대부은행에서 또 육억을 대출받고, 흔히, 흔히 얘기하는 영끌을 한 거죠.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대출을 왕창 받아가지고 집을 샀는데, 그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되니까 경매로 나와 있는 거더라고요. 참 씁쓸한 생각들이 들었습니다. 보통의 사람이라면 그렇게 무리하게 이제 수십억에 해당되는 빚을 지면서 살 수 있는 걸까? 그 집이 얼마나 더 오를 거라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걸까? 좀 저처럼 이제 간땡이가 적은 사람들은 아예 엄두도 못 내는 그런 엄청난 빚을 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사람들은 누구나 다 각자 자신의 결정에 따른, 자신의 선택에 따른 결과를 감당하며 사는 것 같습니다. 다들 부자가 되고 다들 여유롭게 살고 다들 평온하게 지낼 거라는 욕심으로 뭔가를 결정하지만, 우리가 결정하는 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면 그때부터 탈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는 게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걸. 너무 세상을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세상이 무섭다라는 걸, 겁난다라는 걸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지내야죠. 조금 더 두려워하고 조금 더 겁내고 좀 더 염려하며 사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는 너무도 힘들고 너무도 어렵고 너무도 막막하다라는 겁니다. 주택담보대출을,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을 이백오십만 원, 삼백만 원 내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겁니다. 그 안에서 그 이백오십, 삼백 중에서 이자가 백팔십만 원, 이자가 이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 너무 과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어떤 사람들은 엄청난 빚이 있어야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다 보면 또 그 빚이 나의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자극제가 되어서 나중에 보니까 나의 재산이 또 불어나더라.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게끔 해주더라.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합니다. 또 그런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엄청난 빚을 지고도 그렇게 책임감 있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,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엄청난 빚을 안 지고 살아도 또 그러지 않았어도 충분히 잘 될 만한 사람이었던 거죠. 엄청난 빚이 있었기 때문에, 빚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다. 뭐 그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사람들은 꼭 그 빚이 아니더라도 나름의 어떤 다른 계기로 충분히 더 잘 살고 더 풍요롭게 지낼 수 있는 인물들이었다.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겁니다. 저는 단 일이라도 빚 때문에 삶이 좀 더 나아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별로 안 듣고 싶습니다. 왜냐? 별로 그게 꼭 빚을 합리화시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빚에 대한, 부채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좀 안일하게 만들까 걱정이 돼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빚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경우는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거의 없다. 그리고 나의 인생에는 그런 게 통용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에 지금의 삶을 잘 내다보고 어떻게 하면 좀 안전하게 살 수 있을지, 무탈하게 지낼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지내는 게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다들 너무 편하게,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빚내는 것도 안일하게 생각하고 또 일하는 것도 지금의 일자리에서 오 년, 십 년, 이십 년 훨씬 더 오랫동안 무탈하게 잘 먹고 잘 살 것처럼 착각합니다.
그게 무리인 거죠. 우려스러운 상황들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어떻게 살지, 어떻게 살아내는 게 필요할지 잘 좀 궁리해야 된다라고 봅니다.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에, 지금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분수 지키며 살고 열심히 살고 성실하게 살고 남들에게 폐 끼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고려하며 사는 삶을 추구해야, 그래야 복도 받고 남들에게도 손가락질 받지 않고 살아간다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사는 지금을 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. 너무 욕심 부리지 말자. 너무 경거망동하지 말자. 조금 더 신중하게, 조금 더 착실하게 삶을 살아가 보자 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. 그렇게 살아가야, 그렇게 지내야 우리의 삶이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지금은 언제든 우리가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상황에 내몰려서 좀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인정하고 살아가야 됩니다. 나는 괜찮을 거야. 나는 별일 없어. 나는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걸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아무렇지도 않게 잘 유지하며 살 수 있어 라고 함부로 함부로 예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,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처지에서 내가 뭘 좀 더 조심하고 뭘 좀 더 대비하며 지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좀 떠올려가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안일하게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상입니다.